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금주의 꿀덱은 바로 기베무덱인데, 또 무덤하면은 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무덤덱을 좀 가져왔는데, 요즘은 메타에 딱 맞는 무덤덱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기베무덱을 가져왔어요. 우선 덱의 난이도는 별 3개 반, 그리고 공격력은 4개, 수비력은 4개 반으로 굉장히 수비가 좋습니다. 하지만 공중덱에 좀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서 카운터로는 라바가 있어요. 자, 그럼 어떻게 운영하는지 제가 경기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덤덱, 어떤 무덤덱을 쓰던지 공통적으로 이 무덤덱이 플레이해야 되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은 일단 처음에 절대 내면 안됩니다. 이건 어떤 무덤덱을 다 쓰든지 마찬가지예요. 상대방이 내면 내고 상대방이 안 내면은 나도 안 내야 됩니다. 이 무덤덱이 기본이에요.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버티는 게 모든 무덤덱들의 공통된 그 방법이기 때문에, 아, 지금 선패가 좀 꼬여가지고 원래 베드를 내야 되는데 지금 베드를 못 내고 독마법으로 수비를 했죠. 자, 지금 아우 야, fireball까지. 상대방 지금 엘릭서 무리를 했어요. 지금 엘릭서를 fireball까지 때릴 필요가 없었는데 써가지고 좀 낭비를 했거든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제가 엘릭서 한 3, 4 정도 앞서는 상황이에요. 자, 이 무덤을 쓰는 타이밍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엘릭서 2배 타이밍 때 쓰는 거랑 또 두 번째는 상대방이 엘릭서를 좀 무리해서 썼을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상대방이 지금은 엘릭서 무리를 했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자, 토네이도까지. 아, 저 princess를 땡겨줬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미니언으로 수비를 하기 때문에 엘릭서 2배 타이밍 때 무덤을 쓰라고 말한 것이 저 무덤하고 독마법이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엘릭서가 안 돼가지고 보통 엘릭서 2배 타이밍 전에는 이 무덤하고 독마법이 같이 들어가기가 정말 힘듭니다. 엘릭서 소모도 크고 리스크도 커서, 그래서 엘릭서 2배 타이밍 때 이제 무덤을 쓰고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뭐 지금은 어쨌든 데미지 많이 넣었죠? 자, 기사 내고 해골무덤까지 밀어주면서, 아, 이거 기사가 밀리면 안 되는데. 자, 감정까지 쓰면서 들어오죠. 한 대 맞았고, 오케이, 한 대밖에 안 맞았어요. 자, 상대방도 엘릭서 소모가 좀 있었습니다. 자, 엘릭서 2배 타이밍이 곧 되기 때문에 조금만 더 버텨준 다음에 들어갈 준비할게요. 자, 베드 놓고, 아, 이거 맞고 가겠습니다. 맞고, 요거 맞고 오른쪽으로 노선 변경해서, 자, 이렇게 하면 이득이죠. princess까지 제거를 하면서 독마법까지 상대방 미니언 꺼내는 거 보고 독마법 뿌려주고, 자, 상대방 공격 오는데 이거 수비하면은 제가 이겨요. 수비만 하면 되는데 얼법으로 묶어주고, 자, 토네이도로 위로 당겨줍니다. 로자 저거 광분 좀 맞더라도 fireball까지 떨어지고, fireball 한 방에 안 죽죠. 자, 이거, 아, 나도 부서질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크라운 싸움 가야 되는데 이 로자라서 이 크라운이 좀 부담되긴 합니다. 자, 베드 놓고, 저 타워를 지금 무덤을 한 번 더 들어가긴 너무 아깝고, 아, 이 유닛으로 처리하면 가장 좋은데, 아, 이거 독마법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참 애매해가지고 도구를 일단 마무리를 하고, 자, 상대방도 로자를 뺐기 때문에 fireball까지 뺐죠. 자, 무덤 들어가면서 가운데 기사, 요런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미니언 때문에 지금 토네이도까지 썼죠. 제가 독마법이 빠진 타이밍이라서 사실 들어가는 게 조금 오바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무덤하고 같이 독마법하고 무조건 들어가야지만 유효타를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무덤독은 같이 세트로 들어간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무덤 내고 가운데 기사. 자, 이제 독마법 있죠? 독마법까지 바로 뿌려줍니다. 오케이, 미니언 독마법 뒤집어 씌우고, 자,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좋았어, 좋았어. 이거 수비하면은 이길 것 같아요. 다음 무덤독에 끝날 것 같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수비만 하다가, 자, 여기서 한번 수비해야 돼. 로자 들어올 거 뻔하거든요. 가운데 해골무덤 미리 깔아주고, 그쵸, 들어오죠. 자, 베드 놓은 다음에 요거 맞고 무덤 기사 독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요. 그쵸? 무덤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기사 놓고, 그 다음 독마법 요렇게 딱 놓으면은 끝납니다. 자, 마찬가지로 안 냅니다. 이 무덤덱은 이 인내심을 기반으로 하는 덱이기 때문에 내면 안 돼요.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버텨주고, 상대방이 내면은 보고 맞춰서는 내는데 먼저 내는 거는 절대적으로 비추해드립니다. 참을성을 좀 기르셔야 돼요. 자, 이건 바통 굴려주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안 막으면은 저 바바리안한테 두 대를 맞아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거든요. 자, 이건 이제 계속 내야죠. 상대방 1법 나왔고 바통의 1법 일단 좀 대기해줍니다. 일단 수비할 생각만 하세요. 엘릭서 2배 타이밍 전까지는 뭐 공격 타이밍 잡거나 뭐 하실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수비만 하세요. 그냥 수비. 자, 베드 놔주고, 아, 램라이더 페카 램라이더 덱이네요. 아, 야, 이거 잠시만, 이거 1법을 끊어줘야 되는데 지금 토네이도까지 쓰면서, 아, 요건 제가 엘릭서를 지금 좀 많이 썼어요. 지금 엘릭서를 좀 많이 소모해가지고, 자, 요거 조금 맞더라도 지금 엘릭서를 쫓아가야 돼요. 자, 요거까지만 막아주고, 자, 이제 지켜줍니다. 이거 시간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 이거 두 대 너무 아픈데. 얼법 내고. 자, 1법 뒤에서 나왔고, 아, 이거는 상대방 페카가 100% 있습니다. 저 페카 램라이더 덱이기 때문에 말하기가 무섭게 나오죠. 자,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해골무덤하고 같이 막아줘야 돼요. 자, 이거 램라이더 뛰는 것도 조심해야 돼서, 자, 기사를 일단 1법을 잘라줘야 되는데, 잠시만, 지금 1법이 안 잡혀가지고, 자, 킹타워 열어줘야 돼요. 킹타워 열어주고, 야, 이거 빠르게 바통. 어우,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수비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지금 타워 데미지는 많이 안 다른 상태이기 때문에 킹타워는 뭐 크게 상관이 없고 괜찮아요. 자, 엘릭서 2배 타이밍 됐죠? 자, 이제부터 공격 타이밍을 잡으면 되는데 막 무턱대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유닛이 빠지면 이런 식으로 반대쪽 찔러주시는 겁니다. 반대쪽 무덤. 자, 이 독수비가 나오는데, 자, 이게 상대방이 독을 계속 수비로 쓴다면은 저에게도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저 독을 써도 일단 깔끔하게 안 막힌다는 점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상대방이 공격할 때 독마법이 없기 때문에 이 해골무덤이나 제 유닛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없어요. 저는 토네이도가 있기 때문에 수비가 굉장히 잘 됩니다. 자, 반대쪽 찔러줄게요. 마찬가지로. 자, 또 독으로 상대방이 수비를 하죠. 이러면은 유닛들을 뭉쳐서 내도 돼요. 왜냐면은 상대방도 스펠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빅 스펠이 없기 때문에 이 공격을 성공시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자, 기사 놓고 못 뚫어요. 못 뚫어. 그러니까 나도 공격으로 데미지 주긴 힘들지만 상대방도 제 공격을 못 뚫었습니다. 아이, 잠시만, 이거 안 좋은데. 자, 바통 굴려주고. 자, 데미지 좀 입었지만 이 정도 괜찮아요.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지금 상대방 스타일이 이거 비길지언정 내가 지진 않는다 약간 그런 마인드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반대쪽 페카 나왔으니까. 아, 독마법 계속 수비하는데 이러면은 나도 그냥 무리하지 않고 비길 생각으로 해줘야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계속 반대 무덤을 찔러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무턱대고 수비만 하면은 상대방이 독마법으로 공격을 쓰기 때문에 뚫려요. 제가 뚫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무덤 공격을 하면서 독마법이나 뭐 상대방의 유닛 이런 걸 빼줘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기사 놓고. 자, 해골무덤 다시 놔주면은 이 독마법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독마법을 쓴다 이러면 제가 바로 무덤 들어가서 상대방도 데미지 엄청나게 입어요. 타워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자, 웬만하면 안 뚫리죠. 이게 독마법 없이는 뚫을 수가 없어요. 상대방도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반대쪽도 찔러주면서. 근데 이게 독마법을 공격으로 쓰자니 저 무덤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 무덤 데미지가 야금야금 들어가고 있고. 아, 이거 해골무덤이 맞으면 안 되는데. 자, 기사 놓고 요거 한 대 맞니? 토네이도, 토네이도, 토네이도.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안 맞았고. 자, 타워 체력은 거의 비슷하고 이거 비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이길 생각하시면 안 돼요. 수비를 굉장히 신경을 잘 써야 됩니다. 저거 한방덱이기 때문에 한 방에 골로 갈 수가 있어요. 자, 바통 무덤 날려주면서 독마법도 빼주고.
자, 이렇게 독마법 빠지면은 뭐다? 나도 수비하기 너무 쉽다. 자, 얼법 꺼내주고, 이 해골 무덤이 파괴가 안 되기 때문에 수비가 굉장히 쉬워요. 안 뚫리죠, 이거는? 뚫릴 수가 없어요. 독마법이 없는 공격은 그다지 무섭지가 않습니다. 자, 요렇게 토네이도 땡겨주고 안 뚫리죠? 뚫릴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계속 반대 무덤을 찔러줘서 독마법을 빼든가 상대방 유닛을 빼줘야지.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냥 수비해서 저걸 막고 들어가겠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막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반대쪽 공격을 통해서 상대방의 엘릭서를 빼줘야 됩니다. 상대방의 공격력을 약화시키는 데 집중을 해줘야 돼요. 이걸 깔끔하게 막고 간다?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상대방이 공격용으로 이제 독마법을 쓰게 되면은 제 유닛들이 다 녹아버리거든요. 자, 막아주고. 아, 야, 이거 한 대 맞아. 뭐 상관없죠? 맞아도 상관없어요. 비겼죠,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작정하고 비기면은 그냥 뭐 무덤덱도 무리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비겨주는 식으로 플레이해 주셔야 됩니다. 안전하게. 무리했다가 져요. 자, 마찬가지로 기다려주다가 안 냅니다. 마찬가지로 안 내요. 상대방이 안 내면은 나야 thank you죠. 상대방이 안 낸다는 거는 골렘, 라바, 빅덱 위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라바덱 같은 경우는 좀 힘들 수가 있는데 골렘덱 같은 경우는 이 무덤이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웬만하면 저도 안 뚫리기 때문에. 자, 요거 바통 일단 배틀램 나왔어요. 정제소 이거 삼총사 덱 같은데, 아, 이거 삼총사 덱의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정제소는 도구로 견제해 주겠습니다. 엘릭서 2배 타이밍 때까지 무리해서 무덤 공격 가면 안 돼요. 이거 막 정제소 지었다고 바로 무덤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물론 패가 안 좋으면은, 아, 삼총사네. 패가 안 좋으면은 그렇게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센터 정제소 깔았는데 무덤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자, 삼총사 일단 한 곳으로 모아주고, 자, 기사 놔주고 해골무덤에 바통까지. 아, 야, 잠시만. 아, 저 도둑 치면 안 되는데? 아, 야, 이거 잠깐만. 재수가 너무 없었다. 삼총사가 너무 많이 지금 딜을 넣었는데 이거 너무 아픈데? 자, 괜찮습니다. 침착하게. 이 정도는 아직 상대방이 뭐 광부나 확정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빅 스펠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얼법 뒤에서 다시 꺼내주면서 정제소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요거는 이제 곧 엘릭서 2배 타이밍이 되니까 맞춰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사 놓고 무덤 놓고 독마법까지, 사냥꾼이죠. 독마법까지 쓸게요. 엘릭서 2배 타이밍이라서 가능한 거예요. 이게 엘릭서 2배가 아닌데 이렇게 들어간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정제소 하나 더 놨는데, 자, 저렇게 상대방이 패순환시켜서 정제소 하나 더 짓는 경우 그냥 하나 허락을 해줍니다. 이거는 무리해서 지금 제가 패순환을 시켜서 무덤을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한 타이밍 쉬었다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정제소가 있어서 상대방이 더 유리한 건 맞지만 토네이도와 독마법을 활용해서 제가 엘릭서 이득을 반대로 또 가져갈 수가 있어요. 상대방 9코 날렸죠. 저는 토네이도 독마법으로 7코스트 날렸습니다. 그러니까 2코스트 이득을 본 거예요. 저 정제소로 얻는 이득을 저는 이제 유닛에서 얻어가는 겁니다. 자, 베드 놓고, 자, 정제소 지어졌지만, 자, 이번에 무덤 독 들어가면서 견제해줄게요. 자, 무덤 쓰면서 토네이도 반대로. 자, 요거는 약간 센스인데 약간 승부수 띄어서 들어간 건데, 이건 이제 바통하고 기사로 꼭 독마법이랑 토네이도로 막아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셔야 돼요. 아, 야, 이거 패순환이 못 따라가죠. 독마법 써주면서 자, 토네이도로 모아주겠습니다. 저 여기서 다 녹여야 돼요. 오케이, 다 녹였죠. 자, 정제소까지 견제하고 총사까지 잡았다. 이건 개이득입니다. 좋았고. 자, 이거 기사. 아야, 기사 늦었다. 기사 늦었다. 그래도 다행히도 어그로 바꿔주고. 자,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자, 이제 또 총사가 나올 텐데 베드 놓고 무덤 내고, 자, 총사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자, 일로 당겨줍니다. 반대쪽으로 일로 당겨주면서, 자, 무덤이 데미지를 좀 넣어야 되는데, 야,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이거 저도 나름 승부수를 지금 띄운 거거든요. 자, 이거 막아주고 해골무덤까지. 자, 괜찮아요. 아직 제가 좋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무덤이 들어갈 때마다 딜이 들어가는데 상대방은 마음이 급하죠. 지금 딜 넣을 게 없거든요. 자, 바통 굴려주고, 자, 막았죠. 끝났죠. 왜 끝났냐? 기무덤 들어가면은 총사 엘릭서가 안 돼요. 엘릭서 100% 안 됩니다. 그쵸? 토네이도까지 되겠는데 엘릭서 안 되기 때문에 독마법까지 뿌려주면서 깔끔하게 승리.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굉장히 고전적인 바로 기무덤 덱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밸런스가 워낙 좋은 덱이기 때문에 지금 메타에서도 쓸만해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주에 더 좋은 꿀덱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